안녕하세요, 미니이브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제 팥빙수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네, 먼저 그릇은 이 그릇으로 할 거예요. 그릇이 조금 작아요. 네, 그리고 이 그릇과 얼음은 생모래, 하얀색 생모래와 우드락 본드를 섞을 거고요. 다른 얼음이 필요하다면 이런 얼음? 네. 그리고 레진이나 숟가락과 이쑤시개. 이 정도만 필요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과일 토핑도 필요합니다. 네, 먼저 일단 얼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드락 본드가 잘 안 나와서 이런 식으로 얼음을 만들었어요. 네, 얼음 소리가 나는 것 같네요. 네, 그래서 통에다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담아야겠다. 통이 작아서요. <clears throat> 응? 네, 좀 다듬을게요. 이렇게 얼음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 위에 과일을 이제 해야 하거든요. 네, 먼저 과일은 제가 뭐 할 거냐면요. 여기 있는 거랑 딸기와 키위나 그런 거를 넣겠습니다. 네, 먼저 이 딸기, 검정 색깔 말고 이거랑 키위와 이거 오렌지, 이건 쓸지 안 쓸지 모르고요. 이거 레몬인가.
그리고 이거 아니면 이거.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레몬을 이제 반으로 자른 거를 4개 준비해 주세요. 이제 반으로 잘라야 되고요. 레몬과 오렌지 반으로 자른 거 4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딸기도 반으로 잔 거를 4개 똑같이 준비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과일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네, 저는 이런 과일 반으로 자른 거에다가 이거 한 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여기다가 붙이려면 우드락 본드를 조금 짜주셔가지고 붙여야 돼요. 이게 얼음이 이제 붙임성이 다 마른 것 같아서 우드락 본드를 조금만 짜서 역시 안 짜지네요. 네, 이 정도쯤 이렇게 할게요. 네, 그런 다음에 집게나 그런 걸로 이제 꾸며볼게요. 일단은 이 정도로 레몬, 오렌지, 레몬, 오렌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겉에를 해줬고요. 이제 가운데를 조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됐어요. 어머나, 레진이 떨어졌네요. 네, 키위랑 오렌지, 레몬, 이제 딸기랑 이거 위에 별. 별인가? 네, 별이에요. 네, 과일이 너무 많이 있는데 성공적으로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팥을 이제 팥이나 그런 걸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과일 빙수로 제목을 붙이려고 합니다. 네, 오늘 과일 빙수 만들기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족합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